네, 안녕하십니까. 더본부동산 박소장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작년 시월 달에 한번 인사드렸던 매물입니다. 어, 진천 읍내에 있는 건물이고, 어, 토지 면적이 백육 평, 건물 평수가 백사십이 평, 준공연도가 이천십구 년 일월, 총 가구수가 열두 세대인, 어, 다가구 주택입니다. 외부 마감은 하부 대리석, 상부는 고벽돌 징크로 깔끔하게 마감이 잘 되어 있고, 주차는 세대당 한 대가 가능합니다. 주차는 일 대 일입니다. 넉넉한 편이고, 어, 이렇게 보시면 주차장 기둥도 드라이비트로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주차장 천장은 에스엠씨 재질로 마감을 잘 해놓았고, 바닥은 칼라 콘크리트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. 어, 주차도 편리하게 주차 스토퍼도 다 되어 있고, 기둥, 기둥 사이에도 이렇게 다 보호대가 설치되어 있어 주차 초보자들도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도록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. 자동문을 열고 계단실 내부로 들어오시면 바로 전면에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엘리베이터가 있고, 구억대 매물은 제가 알기로는, 어, 진천 읍내도 없을 뿐더러 덕산읍이나 뭐 맹동, 대소 쪽에 가도 구억대 매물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씨씨티비 모니터도 잘 되어 있고, 화재나 뭐 비상상황이 있으면, 어, 비상문도 저렇게 잘 설치를 해 놓은 것 같습니다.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시겠습니다. 올라가시면 베이지색 톤의 바탕 타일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, 어, 이렇게 남서향으로 계단실 롱창이 나와 있어서, 어, 채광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이 층 구성은 원룸 세 가구, 투베이 한 가구, 투룸 한 가구, 총 다섯 가구로 이 층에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음, 한번 이렇게 둘러보시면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왼쪽 편에는 자동문이 바로 있어서 내리면 바로, 어, 세대로 들어갈 수 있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삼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시겠습니다. 어, 요거는 임대 내역표인데 실제로 지금 받아놓은 임대 내역표입니다. 원룸은 사십삼만 원을 받아놓았고, 어, 투베이는 오십만 원, 투룸은 육십만 원 받아놓았는데 지금은 요거보다 한 오만 원, 십만 원을 무조건 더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주인분께서 좀 적게 예전에 놓아놓는 것 같습니다. 삼 층 구성입니다. 삼 층 구성도, 어, 이 층과 동일한 구조는 아니지만 원룸 세 가구, 투베이 한 가구, 투룸 한 가구, 총 다섯 가구로, 어, 되어 있습니다. 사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시겠습니다.
어, 각 층마다 이렇게, 어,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어서 보안도 뭐 굉장히 안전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사 층 구성입니다. 사 층은 주인세대형 투룸 하나 원룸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, 본 건물의 총 가구수는 열두 가구입니다. 열두 가구라서 관리도 쉽고 수익률만 똑같다면은 가구수 적은 게 훨씬 낫다고 생각이 듭니다. 어, 이 정도로 계단실 보시고 원룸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. 원룸 영상입니다. 어, 원룸 안으로 들어오시면, 어, 오른쪽 편에 이렇게 싱크대가 되어 있고 왼쪽 편에는 화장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안으로 들어오시면 평수는 약 한 칠 점 오 평 정도 되고 풀옵션입니다. 어, 옵션으로는 티비, 냉장고, 세탁기, 에어컨 이렇게 풀옵션으로 되어 있고, 건물 총 매매 가격은 구억 오천만 원입니다. 융자금 사억 삼천만 원, 보증금 이억 삼천만 원을 이렇게 공제하면 자부담이 한 이억 구천만 원 정도 되는, 어, 매물입니다. 보증금하고 융자금은 개인 상황에 따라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뭐 디에스알이라든지 엘티브이, 어, 주택수에 따라 가지고 조금씩, 어, 융자 나오는 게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그거는 좀 감안하셔서, 어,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본 건물의 총 월세 내역입니다. 총 월세는 사백칠십오만 원이고 거기서 대출이자 이백삼십삼만 원을 공제하면 월 수익은 이백사십이만 원이 납니다. 수익률은 십 점 영일 퍼센트, 한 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나머지는 외부 항공 영상 한번 보시면서 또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인근에 우석대학교, 군청, 관공서, 중앙시장 등이 위치하고 있어서 어, 위치면에서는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. 어, 위치가 좋다 보니 임대수요도 탄탄하고 몇 년째 공실 없이 잘 돌아가고 있는 원룸입니다. 어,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어, 구억대에 엘리베이터가 있는 매물은 없습니다. 그리고 진천 읍내에서 더더욱 찾기가 힘든 매물이고 지금 월세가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어, 가격면에서 아주 큰 장점이 있는 매물입니다. 주인분께서 급매로 사정상 내놓았습니다. 어, 먼저 가지고 가시는 분이 임자입니다. 어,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성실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